네, 저희는 오늘 남극 크루즈 14일차입니다. 그래서 남극 크루즈는 다 끝났고 오늘은 여기 포클랜드 제도의 스탠리라는 섬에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 2024년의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장식을 해놨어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이따가 스탠리 갔다 들어와서 마지막 연말을 즐겨볼 예정입니다. 저희는 워터 셔틀 타러 가볼게요. 오늘은 워터 셔틀을 타고도 한 20분을 나가야 돼요. 위에 자리가 있긴 한데 위에 타?
응, 네, 타자. <gasps> 와, 파도 엄청나다. <gasps> 어우, 출렁거리는 거 봐.
Thank you. 엄마 조심해, 오빠 조심해. 잡아. 엄마! 오, 장난 아닌데? 여러분, 배가 엄청 흔들려요. 출발도 안 했는데. 와! 오!
오, 뭐야. 오늘 다른 cruise ship도 이 스탠리 섬에 들어와가지고 저 멀리 cruise ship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스탠리 섬의 인구가 3천 몇 명인데 크루즈 사람들이 더 많을 예정. 무서워요. 진짜 조난의 현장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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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희는 지금 출발했고요. 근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오늘 펭귄의 꼬리라도 제대로 볼 수 있을지 걱정이네요. 펭귄 냄새 난다.
펭귄 냄새가 난다고?
그런 구린 냄새가 나는데? 지금 우수아이아를 떠나서 저희가 일주일 만에 육지 땅을 봤습니다.
네, 저희가 영국 땅에 도착했어요.
여러분, 영국입니다. Thank you. 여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포클랜드 제도라는 곳이고, 여기는 스탠리라고 포클랜드 제도의 수도예요. 그리고 여기는 영국령으로 되어 있어서 공식 언어도 영어고, 그리고 여기 인구는 한 3,000명 정도 되거든요. 엄청 작은 마을이에요.
화폐도 따로 있어요.
네. 좀 신기한 곳이더라고요. 아르헨티나랑 지금 영토 분쟁을 하고 있고, 아르헨티나에서는 지금 현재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하지만 저희에겐 펭귄이 많은 그냥 섬. <laughs>
Jetty Visitor Center입니다. 여기 visitor center 가서 일단 지도를 한번 받아볼까?
여기 호퍼버스라고 노선도인 것 같아요. 이렇게 가면 <laughs> 여기 너무 귀엽잖아. 여기 가면 펭귄 볼 수 있고 여기 가면 펭귄 볼 수 있나 봐. 펭귄을 볼 수 있는 포인트가 여기 블러프 코브, 여기 발런티어 포인트라고, 여기는 근데 지금 저희가 있는 곳에서 왕복 5시간 걸리는 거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이 섬에서 볼 수 있는 그 종들인 것 같아요. 새랑 펭귄들. 네, 저희는 여기 투어를 한번 몇 군데 물어볼게요. 얼마 정도 하는지 저희가 예약을 안 해서.
네, 저희는 일단은 그 발렌티어 포인트는 못 갈 것 같아요. 거기 들어가는 게 지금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시내 투어를 좀 하고 있다가 저기 집시 코브라고 거기 펭귄 포인트가 있는데 거기 버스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였지? 아, rockhopper 펭귄이네.
Rockhopper 펭귄이에요. 얘네는 이렇게 락커처럼 머리에 이렇게 모히칸 머리를 하고 있어요.
교실 같은 거. 근데 진짜 이게 런던의 날씨 아닐까? 저희는 성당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성당이 유일한 성당이겠지?
아니, 성당 하나 더 있어. 대성당도 있어.
진짜?
저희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자, 모자. 이 스테인글라스가 되게 멋있다 그랬어.
그러게. 겉에서 봤을 때 몰랐는데 안에 스테인드글라스가 엄청 멋지다.
나무 냄새가 엄청난다고.
그러게. 겉에는 벽돌로 돼 있는데 안에는 나무로 돼 있네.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저희의 소원을 여기 스탠리에 남기고 가볼게요. 내 소원을 들어주겠니? 짠! 여기 옆에 고래 턱뼈로 만든 아치가 있어서 거기 한번 가볼게요. 아까 잠깐 봤는데 어마어마하게 커요, 진짜. 날씨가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어. 펭귄들은 이런 곳에서 어떻게 사는 거야?
네, 저희는 고래 턱뼈로 만들었다는 기념물에 와 있습니다.
아니, 근데 너무 그냥 인공 조형물 같지 않아? 이게 진짜 턱뼈라고?
이것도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아, 인간이 진짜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이걸 보니까 또 새삼 느끼네.
이게 blue whale이라고 제일 큰 고래 종이라고 그러던데.
이 고래는 얼마나 오래 살았을까, 바다에서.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오래 살았겠지? 그냥 시멘트 발라놓은 것 같아. 아예 아파. 다음 생에 블루고래로 태어날래, 그럼. 이왕이면 제일 큰 걸로. 이 고래는 정말 자기가 이렇게 지상에 자기 뼈가 전시될 걸 알았을까?
네, 저희는 여기 FIC West Store라고 여기 슈퍼마켓이 있어서 여기 한번 들어가서 저희가 이따 배 탈 때 뭘 좀 사갈 수 있나 보려고 합니다. 과연 영국 물가일지.
<laughs>
뭐야 이거? 매운맛 치킨 양념 소스, 불고기 소스.
어?
뭐야 이거?
김치 베이스? 스탠리에서 만나는 한국의 냄새?
아, 웃겨 죽겠네 진짜.
빼빼로도 있어.
뭐야?
빼빼로. 근데 싸다. 3,000원이야.
그러게?
나는 그냥 이런데 다 펭귄이 있을 줄 알았어. 펭귄들이 이렇게 사람 사는 곳에 산다니까 너무 신기하다.
이거 진짜 옛날에 쓰던 대포인가?
여기가 맨 처음에는 이제 프랑스가 점령을 했다가 프랑스가 영국한테 내줬다 그랬나?
프랑스가 떠나고 영국이 들어왔다가 자기네 땅이라고 찐꽁해놓고 표지석 이런 걸 세워놨다는.
비석을 세워놓고 이제 영국으로 돌아간 이후에 그때 당시 이제 스페인 식민지가 아르헨티나였으니까 아르헨티나가 독립을 한 이후에 이제 자연스럽게 이 땅이 아르헨티나 땅처럼 됐는데 그 이후에 또 영국이 여기 우리 땅인데 하고 다시 이제 시비를 건 거죠. 그래서 아르헨티나가 영국하고 전쟁을 했다. 1980년대에.
82년.
어쨌든 아르헨티나가 졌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영국 땅이에요. 네, 아르헨티나에서는 계속적으로 자기들 땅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상태고, 저희는 뮤지엄으로 가보겠습니다. 돌아볼까요?
이거 모노폴리 게임 그건데? 이 모노폴리가 얼마나 오래된 거야, 그럼? 역사가?
아, 그러게. 내가 좋아하는 훈장이다. 훈장. 아, 귀여워라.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옛날 가게를 재현해놨네. 선술집 같은.
아, 그렇네. 2001년도래.
우와, 너무 생생하게 보존해놨어. 여기서 4명이 살았나 봐.
뭐야? 와, 이런 화로도 있네? 대박. 와, 이 사운드가 너무 리얼하다.
남극 사운드, 바람 소리. 여기서 4명이나 지냈나 봅니다.
근데 침대가 두 개밖에, 아, 저기 안에 또 있구나.
저기 안쪽에도 2개 있거든.
안쪽에도 이렇게 침대가 두 개가 있고요.
얼마나 추웠을까? 이 나무 움막으로. 외로웠겠다.
야, 근데 진짜 신기하다, 이런 거.
잘 만들어놨다.
아, 이거 그대로 옮겨왔나 봐. 이거 보면 Move to the museum이잖아.
응. 아.
와, 원래 실제로 있던 위치인가 봐요. 에이, 뭐야, 뭐야. 이거 새 봤어, 이거?
알바트로스.
진짜 저만한 건가? 이건 뭐야? 털인가 봐, 진짜.
여우야.
만져볼 수 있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물개? 아, 펭귄인가 봐.
아, 진짜 인간의 잔인함이라.
이거 펭귄 맞잖아.
진짜 펭귄인가, 이거? 진짜 펭귄인가 봐. 어떡해.
마젤란 펭귄이다.
얘네 마젤란인가?
응. 느낌이 이상해. 안 만질래. 여러분, 제가 펭귄을 설명해 드릴게요. 저기 맨 위에 있는 애가 락커처럼 생긴 rockhopper 펭귄이에요. 모히칸 머리를 하고 있는 귀여운 애들이에요. 여기 보이는 애가 젠투 펭귄입니다. 젠투 펭귄의 특징은 눈에서부터 하얀색 흰 띠가 이렇게 머리띠한 것처럼 있어요. 얘네들이 젠투. 그리고 저 뒤에 목이 노랗고 좀 큰 애들이 쟤가 킹 펭귄. 쟤네는 다 자라면 1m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1.2m 아니었나?
그 위쪽에 있는 얘가 바로 마젤란 펭귄입니다.
마젤란 펭귄 특징이 뭐야?
마젤란 펭귄은 이렇게 눈에 이렇게 흰색 띠가 있어요.
아니야, 배의 무늬야, 배의 무늬.
배에 가렸는데? 아, 배에 이렇게 줄무늬 같은 게 있구나. 하지만 나는 락호퍼 펭귄이 제일 귀엽다. 뼈마저도 귀엽게 생겼네. 그러게, 생각보다 다리가 기네. 우리가 보이는 부분은 요만큼인데 다리가 이만큼이네.
그리고 다리가 접혀 있어, 이렇게.
저희는 펭귄을 보려고 요 버스 티켓을 방금 샀어요. 20파운드고 20파운드에 무제한으로 탈 수 있는 거긴 한데 무제한으로 탈 일은 없겠죠? 그냥 왕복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2층 버스가 아주 영국 감성이에요. 2층에 탈 수 있으면 좋겠다. 아, 잘 있어? 아, 뒤에 있구나.
여기서 한 20분 정도 가면 펭귄 서식지에 도착을 합니다. 과연 볼 수 있을지.
이 섬 전체가 펭귄을 위해 돌아가고 있는 느낌이야. 몇 마리나 볼 수 있을까요? 저희는 여기서. 제일 보고 싶은 거는 락호퍼 펭귄인데 있을까? 제일 귀여운데. 성나 있어. 여기 요브코브?
요크베이.
요크베이라는 곳에 내렸는데 여기는 버스로는 접근을 할 수 없어서 내려서 20분을 걸어가야 돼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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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뭐야? 맞아. 아, 맞아.
No! Have a good day!
Thank you.
아니, 저희 맨날 가는 식당 레스토랑에 저희 담당 서버가 있는데 오늘 쉬는 날이라서 펭귄 보러 왔어요. 인도네시아 분인데 아주 친절하고 아주 좋아요. 아무튼 저희는 20분 걸어가야 되는데 여기 지금 <laughs> 너무 춥고 펭귄을 만나러 가는 길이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펭귄이 이런 환경에 사니까 우리도 한번 이런 환경을 체험해봐야 돼. 저희는 펭귄을 만나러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펭귄과 6m 거리를 지켜야 되나 봅니다. 발 소독도 해야 돼요. 여보 진짜 펭귄 같아.
뒷모습이?
아니, 뒷모습도 그렇고 모자가 또 뭐 튀어나온 그
보여 벌써! 저기!
있어? 저 위에 있네? <gasps> 대박 대박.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까이 있네!
아, 뭐야, 가까이서 볼 수 있네?
내 나이 40살 먹고 펭귄 보면서 이렇게 좋아할 줄은 내가 몰랐다.
다 동물원에서 보던 애들인데 단지 야생에서 본다고.
그렇지.
참. 근데 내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얘네들 다 여기서 풀어놓은 거 아니냐고.
<laughs> 관광상품?
그러니까 관광상품.
이 스탠리에 이 펭귄들이 먹여 살리는 것 같거든요. 냄새가 납니다. 닭장 냄새가 나요. 펭귄들 멀리서 보니까 동상 같아 그냥. 펭귄 소리도 나요. 맞네. 안녕. 진짜 많이 있어.
우와, 대박.
몇백 마리 있네?
얘네들은 젠투 펭귄이란 애들이고요. 눈에서 이어지는 머리에 있는 저 흰 색깔 선이 특징이에요. 지금 눈에 보이는 이 풍경이 믿기지가 않아요. 살면서 가장 많은 수의 펭귄을 본 것 같고 이런 펭귄은 이제 두 번 다시 못 볼 것 같아. 그리고 여기 하얀 모래가 마치 눈 같지 않아? 저희는 지금 킹펭귄을 보고 있어요. 킹펭귄은 좀 멀리 있어서 지금 잘 보이진 않는데 선명하게 노란색이 보여. 목에 노란 목도리를 했어 지금. 여기 스탠리에서 가장 큰 펭귄이에요. 쟤네는 거의 한 1m까지 자라는 애들이고 멀리서 보기에도 젠투 펭귄보다는 훨씬 커 보이지. 근데 나는 이 바람에 이렇게 서 있기가 너무 힘든데 쟤네는 어떻게 저렇게 잘 서 있지? 몸이 이렇게 뚱뚱한 이유가 있나 봐. 오뚜기처럼.
펭귄 원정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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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학술지, 학술지.
마젤라닉 오이스터럭 캑. 얘 아니야 얘?
어, 맞아, 맞아, 맞아. 얘야, 얘야, 얘야.
똑같이 생겼다.
아, 진짜. 여보, 짱 똑같이 생겼어.
굴 먹는 애들인가 봐. 사진하고 똑같이 생겼어 진짜. 저희는 다른 펭귄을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여기 집시 코브라는 곳이 또 펭귄 서식지라 오늘 하루 해양 펭귄 학자가 되어 오늘 한번 펭귄들을 만나봐서 짧게나마 인터뷰를 한번 따보겠습니다. 여기에 사신 지 얼마나 되셨죠? 오래 사셨네요. 가족들과 함께 거주 중이신가요? 이곳에 사시게 된 이유가 뭔가요? 저희는 지금 해안선을 따라서 한 30분 정도 걸은 것 같아요. 하지만 저기까지 또 가야 됩니다. 펭귄을 만나는 길은 쉽지 않네요.
네, 저희는 집시 코브에 도착했고요.
여기는 마젤란 펭귄이라는 애들이 있어요. 우리 와서 세 가지 종류의 펭귄을 봤네.
저희는 저 위에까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저희도 사람들이 가는데 뭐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마젤란 펭귄들이 서식하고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 바닷가를 따라서 저기 아이들이 까만 점처럼 서로 모여 있어요. 서로의 온기를 느끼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몇 마리는 바닷속으로 그 먹이를 찾으러 가는 것 같고. 날씨 좋은 날 왔으면 여기 바다가 너무 예뻤을 것 같아요.
흐려서 좀 아쉽다.
하와이 느낌도 나고.
아무리 줌을 당겨도 이 정도밖에 안 보입니다.
저희는 아마 펭귄은 이게 마지막일 것 같고 이제 아마 셔틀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원 없이 봤어. 생각보다 더 그리고 가까이 봤어. 나는 좀 되게 멀리서 지켜볼 줄 알았는데 진짜 코앞에서 지나가는 것도 보고 그리고 이제 펭귄을 우리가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펭귄 전문가가 되었다. <laughs> 근데 내가 제일 보고 싶었던 그 rockhopper, 그 rock spirit을 가진 그 펭귄을 못 봤어. 사진으로만 봤어. 너무 아쉽다. 제일 귀여웠는데. 그래도 킹 펭귄도 봤고 오늘 펭귄은 많이 봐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 크루즈를 타면서 난생 처음으로 경험하는 것들이 지금 참 많아. 난생 처음 크루즈 탔지? 남미 대륙의 끝에 왔지? 그리고 난생 처음 영국 땅도 밟았지? <laughs>
난생 처음 고래도 봤잖아.
맞아, 맞아. 야생 고래도 보고, 그리고 또 야생 펭귄도 보고, 처음으로 남극도 가고, 크루즈가 많은 걸 느끼게 해주네.
나름 힘든 투어였다. 그렇죠.
네, 저희는 스탠리 구경 다 하고 이제 다시 저희의 집, 우리의 sweet home 크루즈로 다시 돌아갈 시간입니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 지금 이제 저희가 크루즈에서 보낼 시간도 3일 남았어요. 시간이 안 간다 생각했는데 시간이 엄청 빨리 가고 있었어. 근데 우리가 기항지 네 곳에서 내리잖아. 근데 푼타아레나스, 우수아이아, 여기 스탠리, 그리고 이제 앞으로 갈 몬테비데오까지 다 너무 색깔이 다 제각각 다르고.
그리고 다 다른 나라야.
응.
생각해보면 칠레, 아르헨티나, 영국, 우루과이.
맞아, 맞아, 맞네. 맞아. 크루즈가 정말 알차고 기항지도 너무너무 다 색다른 곳만 있으니까. 그리고 제일 하이라이트는 물론 남극이었지만 떠나려니까 또 아쉽네. 더 열심히 놀걸.
<laughs> 여보, 아직 많이 남았어.
아니야, 3일밖에 안 남았어. Thank you. 안녕, 스탠리 안녕. 내 생에 다시는 못 올 것 같다. 내 다음 생에도 못 올 것 같다. 오늘은 대망의 2024년 마지막 날입니다.
예. Happy New Year Eve죠? New Year Eve.
오늘은 그래도 약간 special한 메뉴가 있죠?
Lobster tail도 있고요. Filet mignon도 있고요. 이게 육회인가?
그 육회 스타일.
그러니까. 와, 장난이다 진짜. 야, 이렇게 손수 살을 발라주시네요.
정말 호화스러운 연말이네요. 내 인생 최대의 사치가 아닐까. 네, 저희는 크루즈에서 2024년 12월 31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크루즈에서 맞는 새해 어떠세요?
아, 기대하지 않았던, 상상도 못했던 크루즈에서 만든 새해라니 정말 감회가 새롭고요. 오늘 크루즈에서 2025년 Happy New Year 파티가 있습니다.
<laughs> 네, 오빠 지금 되게 웃긴 거 알아? 정말 우스꽝스럽다.
그렇게.
우스꽝스러운 새해네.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는 라틴 댄스에 엉덩이를 흔들어 제끼러 가고 있어요.
여러분은 연말을 지금 누구와 같이 어디서 보내고 계신가요?
저희는 유명 유튜버 무차초스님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갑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오!
아, 여기인데 바로 나오더라고.
와우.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짠! 저희가 작년 연말은 멕시코 산크리스토발에서 보내고 올해 연말은 지금 여기 크루즈에서 보내고 진짜 매일매일 내가 몸소 느끼는 게 인생 참 알 수 없다. 인생은 미정이다. 네, 지금 2024년이 10분도 안 남았어요.
네, 이제 1분 남았어요.
9, 8, 7, 6, 5, 4, 3, 2,
네, 저희가 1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 의미 있었던 1년이었던 것 같아요.
1. 가장 다이나믹하고 가장 짜릿했던 한 해였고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모든 일들이 다 일어났던 한 해였어. 2025년도 너무너무 기대되고 2025년에는 아마 2024년보다 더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많은 일들이 일어나겠지?
더 재밌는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다.